KH그룹 지금 정리매매가 이제 2일과 3일차 접어드는 중반부에 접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어제 김과장 저녁 9시에 라이브를 진행하는데 2일차, 3일차 접어드는 시점에서 주주분들이 굉장히 조급함, 상장 폐지가 다가옴으로써 불안감을 느끼면서 당장이라도 종목을 매도를 하면서 투자금을 조금이라도 확보해 나가서 빠져나가겠다, 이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우리 시청자분들 지금 연이어서 정리매매가 일어나고 있는 이 가운데 반응이 없죠. 주가가 횡보하는 이 흐름 속 거래량은 터지고 있지만 주가 반등이 안 나왔다. 결국 순차적인 매수, 매집이 들어가는 다섯 가지 종목, 결국 상패빔이 순차적으로 나오는 이 흐름 속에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거래량 체크와 함께 어떤 종목에서 급등이 나올지 체크해 나가면서 내가 지금 90% 손실을 보고 있어도 이 손실을 최대한 줄일 수 있는, 수익을 보기보다는 손실 최소화할 수 있는 타점을 잡아야 된다. 김 과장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의 얼마 안 남은 시점, 정리매매 그리고 상장 폐지가 눈앞까지 다가온 시점에서 주가가 횡보를 한다. 우리가 조급함을 갖는 게 아니고 손실을 줄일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돌아온다 명심하면서 오늘 영상 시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의 다섯 가지 종목 정리매매가 진행되는 이 과정 중 어떤 식의 수급 흐름이 만들어지고 이제 주가 급등을 우리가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 종목이 어떤 건지 오늘 영상에 김 과장이 정말 중요한 정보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한 번의 매도 타점 잘 잡으셔서 손실 줄여나갈 수 있는 그 타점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할 텐데 그 전에 김 과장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장원테크 그리고 미래물산, 건설 세 가지가 정리매매가 시작된과 동시에 장원테크 주가 급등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죠. 거래량 첫날 260만 주, 그리고 둘째 날 130만 주가 터지면서 주가 급등이 나오고 오늘 40만 주가 안 되는 거래량. 어떻게 보면 438만 주의 발행 주식수 굉장히 적은 장원테크, 우선적으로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고 매수 매도를 마무리하면서 떠나가는 모습, 한 번의 상승을 만들어내고 물량을 털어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첫날 같이 진행이 됐던 미래물산 거래량 180만 주 그리고 100만 주, 오늘 45만 주가 빠지는 상황에서 주가가 횡보하는 모습 어김없이 보여주죠. 미래물산 같은 경우도 발행 주식수 굉장히 적죠. 700만 주. 그런데 얘는 좀 심각한 게 유통 가능한 비율 주식수가 9%다. 그 말은 63만 주의 거래가 가능을 하고 이미 몇 번의 손바뀜 현상이 나타난 상황.
안 그래도 개인들이 가지고 있던 상황에서 매도 물량을 쏟아내고 다시 세력들이 저점에서 매수를 했다. 결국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미 세력들이 오늘이라도 매집을 끝내놓고 주가 상승 이제는 쉽게 만들 수 있는 물량, 거래량이 한번 터지는 그 자리에서 우리도 이제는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 그 타점이 만들어지죠. 건설 같은 경우는 어떻죠? 지금 연이어서 700만 주 그리고 400만 주, 370만 주가 터지면서 주가가 횡보를 한다. 이제 장원테크 마무리를 하고 미래물산 자금이 건설로 들어오면서 마지막 급등 구간을 만들어내는 모습 보여줄 수 있는 매물대가 세 가지 종목 중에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다섯 가지 계열사가 전체적인 정리매매가 들어간다. 그 말은 세력들 부패가 차려진 거죠. 가벼운 주식수, 안 그래도 적은 물량을 손쉽게 순차적으로 매수매도 진행을 하면서 주가 급등을 만들면서 다섯 번의 수익 볼 수 있는 이 계열사 정리를 놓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 시청자님들 지금 2일과 3일차 상장 폐지가 다가와도 거래량이 터지고 있는 이 상황에서 우리가 불안감에 매도를 하는 게 아니고 수급 흐름, 물량이, 거래량이 얼마나 터지는지 체크와 함께 자금이 어떤 식으로 들어오는지 확인과 동시에 매도 타점을 이제 잡아가는 모습을 보여줘야겠죠. 자, 그러면은 필룩스와 IHQ 어떻죠? 다르죠. 코스닥, 코스피 나눠지는 시점, 그리고 필룩스 같은 경우는 이 계열사 중에 대장주, 그리고 심지어 상장 폐지와 결정이 남과 동시에 주가 급등이 한번 나온 만큼 세력들이 이 자리에서 상폐빔이 나오게 되면은 개인들 다시 한번 급등 패턴이 만들어졌다. 그 매수세가 돌아오는 흐름 속 거래량 터지고는 있지만 주가 첫날과 둘째 날 매도 물량이 쏟아지는 그 흐름 속에서 주가가 정리매매 기간 중에 방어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결국 필룩스 마지막 정리매매가 늦게 시작되고 이 다섯 가지 계열사 중에 대장주를 맡고 있기 때문에 김과장 5일과 6일차 마지막 시점에서 주가 급등이 나오면서 이제는 매도 타점 잡아야 되는 종목이 되고, IHQ 이거는 말해 뭐예요. 발행 주식수가 굉장히 적죠. 이 또한 700만 주가량, 그리고 유통 가능한 비율이 50%, 그 말은 350만 주의 거래량이 있는데 이미 첫날 200만 주, 그리고 오늘 120만 주가 터지면서 매수가 들어오는 모습. 결국 이 IHQ도 세력들이 미리 가벼운 만큼 매수 첫날과 둘째 날 주가 하락을 만들면서 매집 들어가고 가벼운 만큼 쉽게 주가 급등을 만들고 마지막 필룩스로 자금이 쏠리는 모습과 함께 마지막 상패빔이 나올 거라는 겁니다. 자, 내가 다섯 가지 종목 모두 가지고 있지 않지만 순차적인 거래량이 터지면서 자금이 이동되는 그 타점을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제는 잡아야 되는데, 내가 2일과 3일차 정리매매가 시작되는 이 자리, 오늘 장이 마감이 돼도 불안감에 매도 생각 끝없이 들어가죠. 그리고 30분 단위로 계속 가격이 요동을 칠 이제 본격적인 정리매매 3일차와 4일차가 접어들게 되면은 우리 시청자분들 이 대응 본업을 하시는 과정 중에 스트레스와 함께 내 계좌 90% 이상의 손실이 찍힌 시점에서 그냥 매도 생각만 드실 거예요. 자, 그래서 김 과장이 위에 번호 하나 남겨드리죠. 010-4903-4619로 우리의 염원 탈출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 김 과장이 우선적으로 구독자방 초대링크 보내드리면서 장원테크 고점에서 같이 매도 타점 잡아드리는 구독자방 입장 도와드릴 겁니다. 구독자방 입장하셔서 장중에 거래량이 어떤 식으로 변하고 물량이 빠져나간 흐름 속에서 이제는 우리가 이 종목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된다. 그리고 매수세가 들어오니 이제는 매도 준비하십시오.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죠. 자, 혼자 불안감에 매도 생각 끝없이 하시면서 손실을 극대화하시지 마시고 이 손실을 줄일 수 있는 장중의 변화는 실시간 타점을 잡아드리는 김과장 구독자방 위에 번호로 우리의 염원 안전한 탈출 이 두 글자 문자 주시면 구독자방 초대링크 보내드리고, 앞에서 뭐라 그랬죠? 9시에 저녁에 라이브 진행한다 그랬죠? 라이브 장이 멈추고 시간외 거래까지 멈춘 그 시점에서 우리 주가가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고 자금이 들어왔다. 김 과장도 이 장이 멈춘 시점에서 정확히 판단을 하겠죠. 다음날 우리가 어떤 종목 매도를 해야 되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지금 의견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김 과장과 함께 합을 맞추면서 안전한 자리 매도 타점 잡아가고 있습니다. 혼자 대응하시지 마시고 김 과장과 함께 안전하게 대응하시면서 정리매매 수익보다는 이제 손실을 줄일 수 있는 그 타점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정리매매가 진행 중이고 상장 폐지가 다가온다. 우리 뭐 마음은 아프죠. 그렇지만 받아들일 거 받아들이고 장원테크 굉장히 아쉬운 주가 급락이 나오는 시점, 우리가 수익을 보겠다 그 생각보다는 김 과장과 손실을 줄일 수 있는 그 타점 잡아드리는 실시간 고점 자리 매물대가 쌓여있는 그 자리에서 매도 타점과 함께 우리 시청자분들이 손실 줄여나가시면서 이 손실 보신 투자금 굉장히 적을 수 있죠. 그렇지만 한편으로 아쉽지만 우리가 다시 주식을 하면서 투자금을 불려나가야 되는데 내가 미리 매도 타점 잘만 잡았어도 이런 큰 손실을 안 봤다 후회하시죠. 그렇지만 이제 후회해서 뭐합니까? 그래서 적은 투자금이라도 김 과장이 정말 안전하게 매수 매도 타점 잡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선물 하나 드릴 건데, 최근에 원익홀딩스 주가 급등이 났다, 이거 다들 아시죠? 그런데 이 종목 주가가 변동성과 함께 찾아오는 이상승, 우리 시청자분들 미리 매수 매도 타점을 알았다 그러면은 굉장히 쉽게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었겠죠. 이 화면 속 주가 급등이 나오기 전에 뜨는 매수 신호, 그리고 주가 하락 전 매도 신호와 함께 타점이 잡히는 이 프로그램, 오늘 KH그룹 주주분들 속상한 마음 달래시라고 위에 번호로 USB 문자 주시는 분들 김과장이 문자 확인 후 프로그램 매매 타점 잡을 수 있는 자료와 함께 세팅 도움 드리려고 하거든요. 이 프로그램 매수매도 타점 잡는 게 정말 기가 막히고 굉장히 쉽게 사용이 가능해서 어르신들도 쓰기가 편하거든요. 보유한 종목 검색만 해도 매수매도 타점이 잡힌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좋아하는 삼성전자 차트 흐름 속에 매수매도 타점을 한번 볼까요? 주가 급등이 나오기 전에 삼성전자도 매수 신호가 뜨고 주가 하락 전에 매도 신호가 뜬다. 정말 거래량 그리고 수급이 바뀌는 그 자리에서 매도 타점, 매수 타점 기가 막히게 잡고 있습니다. 내가 손실 크게 봤지만은 이제 다시 수익을 보는 주식 계속해야 되는데 감정적인 투자가 아닌 이 김과장이 오늘 선물로 드릴 프로그램 매매 타점과 함께 수익 보실 분들 위에 번호로 USB 문자 주시면은 김과장이 문자 확인 후 자료 전달 그리고 세팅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안감이 커지고 정말 하루하루 상장 폐지가 다가오지만은 우리 시청자분들 김과장과 함께 대응 잘하셔서 안전하게 손실 만회할 수 있는 그 타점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정보가 마음에 들었다 하시는 분들은 김과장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아무리 매매 타점 잘 잡아도 크게 한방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빠르게 원금 회복하시라고 영상 뒷부분에 김과장이 단기간에 400% 이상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 한 종목을 선물로 준비했거든요. 지금 26년도 접어들어서 AI 거품이 종식이 되고 정말 주가 급등만 남았죠. 더불어 로봇 테마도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만 묶여도 원익홀딩스와 같은 주가 급등 패턴이 만들어지는데 여기에 엔비디아 수주기사까지 묶였다? 거짓말이죠. 이게 말이 되나요? 저 김과장도 안 믿었습니다. 그런데 이 종목 정말 이 두 가지 테마와 엔비디아 수주가 묶여있다. 김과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면서 선물로 준비했다. 말씀드리는 이유, 주가 하락과 횡보했던 그 자리 거래량이 조금씩 터졌는데 작년 말 정말 거래량이 말도 안 되게끔 터지면서 주가가 횡보를 했어요. 이 거래량이 터진 시점이 젠슨황 한국에서 치킨 먹으면서 AI 팩토리를 한국에 만들겠다. 이 시점과 맞물려서 거래량이 터졌다. 엔비디아 수주기사 26년도 이제 터지기 직전인 세력들이 마지막 매집을 끝내놓은 이 종목 영상 뒷부분에 선물로 준비했으니 잠깐만 더 시간 내서 김과장이 준비한 선물 받아가시면서 빠르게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린 선물 대폭등 나올 수 있는 히든 종목 한 종목 김 과장이 공개를 할 겁니다. 지금 뭐 다들 아시죠? AI 관련 종목들 뜨거운데 그 중에서도 엔비디아 관련 종목 다들 5배 이상 오른 거 이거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런데 이 종목 엔비디아 관련주이지만 아직 상승이 나오지 못했습니다. 앞으로 AI라는 큰 테마에서 시장이 움직일 텐데 그 중에서도 원전, 로봇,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크게 움직일 겁니다. AI라는 큰 테마에서 이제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건데 여기서 핵심은 AI 대장주인 엔비디아 관련주들이 앞으로도 연이은 상승이 나올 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 관련주 지금 매수를 해야 된다. 그렇지만 이 종목 김 과장이 준비한 히든 종목 아직 시장에서 엔비디아 관련주이지만 관심을 상승을 못한 종목입니다. 그러다 보니 1년이라는 시간 동안 실망 매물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 종목 세력들이 매집해서 이제 상승 준비를 끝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 김 과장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종목 얼마나 상승이 나오길래 대폭등 이렇게 김 과장 이야기할 수 있냐. 자, 차트 한번 보고 갈게요. 인벤티지랩 이 종목 보게 되면은 상승 구간에 세력들이 상승형 매집을 진행했습니다. 올라가면서도 종목 매집을 하고 그 뒤 하락 구간에 저항 라인을 지지 구간 만들면서 다시 한번 하락세 만들면서 하락형 패턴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 1차, 2차 매집에 나섰습니다. 그 뒤에 이 종목 어떤 움직임 보였냐? 자, 한번 보게 되면은 동일 종목 움직임 저점에서 마지막 물량 매집을 한 뒤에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 시점 맞춰서 가파른 상승세 나왔습니다. 하락한 후 매집 완료 후 7배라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 한번 볼까요? 지금 이 종목도 동일한 움직임 나왔어요. 상승 구간에 매집을 하고 고점에서부터 하락 구간 만들면서 중간중간 저항 라인, 지지 라인을 만들면서 거래량 폭발하고 다시 한번 하락 구간 매집을 했다. 그 뒤에 이 종목도 동일한 움직임 보입니다. 자, 보게 되면 저점에서 횡보하는 구간 매집이 끝난 순간 이것도 가파른 상승세 나왔죠. 이 종목 자체도 하락에서 7배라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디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순간 가파른 상승세 나왔다. 그만큼 지금 김 과장이 앞에서 말씀드린 이 종목 움직임을 보면은 동일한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과거에 상승 구간 매집이 끝내놓은 상태고 하락 구간에서도 거래량 동반하면서 지금 매집한 움직임 포착을 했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바닥권 횡보를 하면서 재매집, 마지막으로 이제 매집을 하고 장기 이평선 되돌려 상승 구간으로 돌려놓은 뒤에 전고점 돌파한 뒤 가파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그런데 여기에 엔비디아 관련주라는 왕관을 쓰고 세력들이 매집한 뒤 기사화 내면은 탄력 더 큰 상승 나오겠죠. 상승 시 지금 김 과장 200% 예상을 하지만 엔비디아 기사와 함께 AI 이런 이슈가 접목이 된다. 그러면 200%가 아닌 못해도 7배에서 10배까지 큰 수익률 낼 수 있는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표 히든주 종목 오늘 김과장이 준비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려도 김과장 네가 뭘 알아, 이게 무슨 상승이 나와, 그럴 수 있습니다. 물론 저 김과장도 그래요. 내 돈이 걸리는데 이 종목 어떻게 덜컥 매수를 합니까? 그래서 이 종목 안내 받으시고 오르는지 확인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 종목 안내 받으시고 매수하실 분들은 위에 김과장 번호 보이시죠? 010-4903-4619로 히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종목 안내 바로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매수하실 분들은 매수 타점 안내해드리고, 종목 오르는지 보실 분들은 관심 종목 두시고 AI와 엔비디아 기사화 되면서 어떤 상승 나오는지 직접 확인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 종목 분명 말씀드린 것처럼 세력들 상승 패턴과 하락 패턴 매집 이미 끝난 상황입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재매집 진행 후에 가파른 상승, 장기 이평선 돌리면서 폭등 나올 겁니다. 이 종목 늦기 전에 매수하셔서 큰 수익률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 안내 받으실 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위에 김과장 번호 010-4903-4619로 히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종목 안내 바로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김과장과 함께 이 종목 큰 수익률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